물안경을 쓰고 잠수복을 입고 우리 한번 바닷속에 가볼까요? 오리발을 차고 산소통을 메고 거친 파도 헤치며 가볼까요? 오색의 산호초가 춤을 추고 귀여운 물고기가 떼를 지어 놀아요. 착하고 덩치 큰 고래 아저씨, 사나운 이빨 가진 상어도 보여요. 아이 참 신비해. 깊은 바닷속까지 곱게 지으신 하나님의 솜씨가.
물안경을 쓰고 잠수복을 입고 우리 한번 바닷속에 가볼까요? 오리발을 차고 산소통을 메고 거친 파도 헤치며 가볼까요? 온 세계 산호초가 춤을 추고 귀여운 물고기가 떼를 지어 놀아요. 착하고 덩치 큰 고래 아저씨, 사나운 이빨 가진 상어도 보여요. 아, 참 신비해. 깊은 바닷속까지 곱게 지으신 하나님의 솜씨가.
마음이 착한 로마 백부장이 유대 땅에 살고 있었어요. 백부장은 100명의 부하들을 거느린 계급이 높은 군인 대장이었지요. 이 백부장은 평소에 예수님의 가르치는 말씀을 듣고는 예수님을 마음 깊이 존경하고 있었어요. 그런데 어느 날 백부장이 사랑하는 하인 하나가 큰 병에 걸려 죽게 되었지 뭐예요.
아빠, 아빠, 큰일 났어요. 아저씨가 많이 아픈가 봐요. 맞아요. 아저씨 몸에서 열이 펄펄 나고 있었어요. 땀도 많이 흘리고. 빨리 좀 가보세요.
어휴, 큰일인걸. 빨리 병이 나아야 할 텐데. 좀 어떠냐? 어디 머리 좀 만져볼까?
인정이 많은 백부장은 병든 하인 옆에서 어쩔 줄을 몰라 했어요.
아이고, 주인님, 아무래도 저는 곧 죽을 것 같습니다요. 주인님께서 제게 참 잘해주셨는데 그 은혜도 갚지 못하고 이렇게 떠나게 되었으니 정말 죄송합니다요. 아니다. 그게 무슨 소리냐? 넌 죽지 않을 거다. 자, 조금만 참고 견뎌보거라. 예수님이시라면 틀림없이 너의 병을 고쳐주실 수 있을 게다. 맞아요, 주인님. 저도 예수님이 기도해 주시면 금방 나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구먼요.
백부장은 하인을 살리기 위해 예수님께서 계신 가버나움으로 급히 달려나갔어요.
저 예수님, 충성! 저희 집 하인이 병이 들어 몹시 괴로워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 제발 예수님께서 고쳐주십시오. 알았어. 그럼 어서 같이 가봅시다.
백부장이 간절히 부탁하자 예수님께서는 곧 떠날 준비를 하셨어요.
아닙니다. 예수님, 그 먼 데까지 가실 필요 없습니다. 그냥 말씀만 해주십시오. 저도 제 부하들이 있어서 그들 보고 가라 하면 가고 오라 하면 오고 제 종들어 이것을 하라 하면 합니다. 그러니 예수님께서도 병이 나으라고 명령만 해주십시오. 그러면 제 하인의 병이 금방 나을 것입니다.
예수님께서는 백부장의 말을 듣고 깜짝 놀라셨어요.
오, 백부장, 나는 여태까지 이스라엘 가운데서도 당신만한 믿음을 가진 사람을 본 적이 없소.
예수님은 여러 사람들 앞에서 백부장의 믿음을 칭찬하셨어요. 그리고 큰 소리로 다시 말씀하셨지요.
너의 믿음대로 될지어다.
순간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. 예수님의 말씀이 끝나자마자 집에 있던 백부장의 하인이 씻은 듯이 병이 나았지 뭐예요.
오, 개운하다. 내 몸이 아주 가벼워졌어. <laughs>
어? 아저씨, 이제 안 아파요? 우와, <laughs> 아저씨 병이 깨끗이 나았다.
와, 만세!
백부장이 집에 도착하자 하인이 일어나서 주인을 기쁘게 맞이하는 게 아니겠어요.
어? 주인님, 어서 오세요. 제 병이 깨끗이 나았습니다. 보세요. 정말 고맙습니다, 주인님. 그래? <laughs> 나도 알고 있었다. 예수님께서 너의 병을 고쳐주신 거란다. <laughs> 감사합니다, 예수님.
그 후 하인은 더 충성스럽게 주인을 섬겼고 백부장은 더욱 굳센 믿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였지요.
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, 오늘 로마의 백부장은 당연하게 예수님을 향한 강한 믿음을 보여주었습니다. 오히려 하나님을 더 많이 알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보다도 더 강한 믿음을 보여주었습니다. 우리에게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더욱더 중요합니다. 오늘 하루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을 믿는 백부장 같은 강한 믿음 주시기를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세요. 사랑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